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본 중대장입니다. 자, 중대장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. 자, 살면서 점점 확실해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나이가 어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점점 나이가 들면서 뭔가 생각들이 확고해져요. 그러니까 이게 예외들이 막 튀어나와야 되는데 예외가 없다. 그 말은 뭐냐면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들이 점차 이 안에 들어오는 표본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. 그럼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죠? 이게 맞구나. 확률적으로 이게 그냥 맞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공유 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100% 정답은 아니에요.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의 말일 수도 있지만 들어보시면 나쁘지 않을 거예요. 첫 번째는 뭐냐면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을 싫어한다는 거예요. 제가 느낀 거는 거의 이게 맞습니다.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부자들이 한 말이죠. 현재의 부자들이든 뭐 과거의 부자들이든 이 사람들이 했던 말을 가난한 자들한테 보여줘 보세요. 보여줘 보면 급발작을 막 발작을 일으킵니다. 이게 말이 되냐? 예를 들면 현재 가장 부자 뭐 혹은 뭐 유명한 그런 사람들 누구 있을까요? 일론 머스크가 있겠죠. 머스크가 한 말이 뭐냐면 50시간씩 일하지 말고 100시간씩 일해라. 100시간씩 일하면 너나 너의 회사는 2배 많은 생산량을 낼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하면 솔직히 저는 당연한 거 아니야? 약간 이렇게 가거든요. 맞는 말이야. 하지만 저를 다시 돌아보고 나는 이렇게 일하고 있나? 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야, 이 새끼는 이걸 사람들을 착취하려고 한다. 얘는 이렇게 성공해서 얘 때는 이렇게 해서 잘 됐기 때문에 뭐 얘는 이런 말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안 맞는다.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부정을 해요. 그리고 아니라고 해요. 그러면서 막 제가 보는 바로는 몇 가지 판단 지표들이 있어요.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저보다 더 뛰어나고 더 순자산, 소득 많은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판단 지표예요. 이재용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못 봤어요. 이재용에 대해서 저보다 어떻게 보면 더하면 더했지 그의 장점을 엄청 높게 평가합니다. 막 저는 그러잖아요. 블로그나 이런 데서 AI다 이 사람은 감정이 없는 것 같아. 일반적인 평균적인 사람이라면 이러한 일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감옥 갔다가 거기서 스쿼트하고 나와가지고 <laughs> 다시 막 네덜란드 가서 막 수주하고 막 이게 힘들어요 사실. 나 같으면 진짜 자연인으로 가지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재용을 하면은 야 그래도 잘한 점도 있지만 얘는 뭐 부자 뭐 나쁘지 않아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을 너무 혐오한다. 이게 세요. 그래서 조금만 생각을 바꿔보세요. 아니 이 사람들도 장점이 있으니까 거기까지 간 걸 텐데 일단 부정, 일단 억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. 이것도 판단 지표로 써보세요. 이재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가 판단 지표 리트머스 종이 질문 2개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이재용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두 번째는 롯데월드, 에버랜드, 매직 패스 물어보세요. 또 급발짝 한다고 또 사람들. 그러면 확실하다. 그죠? 그 사람들은요 옆에 있어도 돼. 상관없어요. 다른 장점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문제 뭔지 아세요? 너가 지금 이 시점보다 잘 되죠? <laughs> 그러면 걔는 널 끌어내려. 100%입니다. 이걸 명심하세요. 그러니까 곁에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. 자, 두 번째, 살면서 확고해지는 건 뭐냐? 이게 못생겼으면 화가 많습니다. 못생긴 애들 화가 많아요. 왜 그럴까? 어렸을 때부터 내가 봤을 때는 관심과 사랑을 못 받아. 어렸을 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남자애들이 손도 안 잡아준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막 목소리를 크게 써야 되고 화를 냈어야 되고 막 울었어야 돼. 그러니까 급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뭐겠어요? 사랑받고 자라고 사랑도 줄 줄 알고 화내지 않고 이게 좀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남자도 마찬가지야. 남자 뭐 안 되면 뭐 화만 내고 얘가 문제 해결력이 없는 거야. 그냥 감정적으로만 화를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살면서 확고해지는 것들이 있다. 그러면 뭐냐? 화내고 열내고 이러면 지는 거예요.
이성적으로 해결하거나 아니면 여자들은 뭐 다른 해결 방법이 또 있을 수도 있고 왜 막 다 싸우려 들어? 안 돼요. 세 번째 마지막은 뭐냐면 매트릭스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매트릭스 밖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한다. 그래서 대부분 욕을 한다. 그러니까 1번과 많이 연관이 돼 있죠. 매트릭스 안에 있으면 이 안에서는 이게 그냥 맞아. 그러면서 밖에 가는 사람들을 막 합리화시키거나 막 이 사람들이 옳아, 이 사람들처럼 가야 돼 하면 본인은 현재를 부정해야 돼요. 매트릭스 안에 있는 세계를 부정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부정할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이게 잘 이 프레임이 나온 영화 중에 물론 뭐 매트릭스 영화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설국열차도 있어요. 설국열차. 그 안에서 이 하나로 이루어진 이 트레인 안에서 계속 무한 반복으로 돌아가. 지배계층부터 이 피지배계층까지 이렇게 한 라인으로 이렇게 있죠. 근데 사람들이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? 야, 저 밖에 나가면 얼어 죽는다는 거야. 밖에 나가면 죽어. 저거 봐라. 이미 막 얼어서 그죠? 동상 막 걸려가지고 다 죽지 않느냐. 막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 밖으로 가면은 죽는다 이런 생각. 매트릭스 밖으로 나간 사람들은 처참히 죽었고 이 사람들은 멍청하고 뭔가 문제가 있을 것이고 다 어쨌든 결과가 안 좋을 것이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미국의 인플루언서 이런 말도 했잖아. 너가 새벽 4시에 미국에서 새벽 4시에 가스 스테이션, 그죠? 주유소에서 누가 람보르기니에 주유를 하고 있는 걸 봤어. 그럼 넌 그렇게 생각하겠지. 얘는 뭐 마약상이거나, 그죠? 얘는 무슨 불법적인 일을 하거나 얘는 뭐 마피아일 것이야. 그렇게 생각하지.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그가 매트릭스를 벗어난 걸 수도 있는데 너는 일단 그렇게 부정한다는 거야. 쟤는 이상한 방법으로 벌었을 거야. 이렇게 부정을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미국 사회도 마찬가지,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뭔가 벗어난 소수들한테 너무나 부정적인 시선. 쟤는 이상한 걸 할 거야, 뭐 할 거야. 이렇게 박아버리고 시작을 하면 본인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요약을 드립니다. 매트릭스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인정하려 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도 그래요. 더 이게 강해질 거예요. 하지만 매트릭스를 탈출한 사람들은 어차피 탈출한 사람들이 다수가 아니라 소수이기 때문에 그 달콤한 리워드를 다 가져갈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1, 2, 3번 요약 드리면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고 이제는 표준 정규분포상 대부분 이 안에 들어와. 그러니까 나는 점점 살면서 이제 40살 향해 가면서 느끼는 거죠. 아, 이게 그냥 맞구나. 못생기면 생각보다 삐뚤어질 가능성이 조금 진짜 이런 말 하면 누구는 막 급발착해. 그럼 뭐냐? 너 못생긴. 그럼 뭐냐? 못생기고. 근데 또 대부분 사실은 유튜브 보면서 막 지나가면서 나를 본 사람들 어떡하지? 그럼 넌 잘생겼냐? 뭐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면 답이 없다는 거예요. 좀 약삭빠르게 취할 건 취하고 이렇게 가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중대원들을 향한 아침 편지 찍어봤습니다. 다음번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자보.